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삼과 본문을 세 부분에 걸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esson three, Learning from Nature's Genius. 자, 어, 자연 속 천재에게서 배우기. Nature's Inspiration. 자연의 영감. 예, 자연이 인간들에게 주는 영감이라는 의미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첫 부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flying, uh, from flying birds to self-cleaning plants. 네, 나 from입니다. From 뭐뭐에서부터 그 다음에 to 어디 어디까지 란 말이 되겠죠. 자, 나르는 새, the flying birds, 나르는 새에서부터 self-cleaning plants. 자, self-cleaning이니까 스스로 깨끗하게 하는 식물이란 뜻이네요. 자정작용을 하는 식물에 이르기까지 자, 다 자연입니다. 그죠? The way nature works fascinates us. 자, 여기서 주어는 어디까지일까요? 네, 동사인 fascinates 앞에까지가 주어입니다. 주어 잘 찾으셔야 돼요. 자, 주어의 의미는 뭘까요? The way nature works. Way는 어, 방식이라는 명사인데요. The way how 라고 보셔도 되고요. The way nature works 또는 how nature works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죠. 자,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방법이라는 의미입니다. 자연이 기능하는 방식, 자연이 작동하는 방식이 fascinates, 매료시킵니다. 사로잡습니다. 누구를요? Us, 우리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the way nature works는 삼인칭 단수. 자, 주어가 삼인칭 단수라서 s를 붙였습니다. 빼먹으시면 안 되겠어요. Some people not only use nature but also imitate it. 자, 몇몇 사람들은 자, not only A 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B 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자, not only but also 우리 중요하게 어, 배웠습니다. 문법 우리 두 가지 배웠었거든요. 자, not only but also. Not only but also가 나오면은 항상 두 가지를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A와 B의 품사가 동일한가 살피랬죠. 자, use 동사고요. imitate 동사입니다. 확인 꼭 하세요. 자, 어떤 사람들은 use nature, 자연을 사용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모방하기까지도 한다 이 말이 되겠네요. 자, it은 여기 앞에 나와 있는 nature를 가리키겠습니다. 아, 어떤 사람들은 이제 자연을 어, 있는 자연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어, 더 나아가서 그거를 모방하기도 한다 이런 말이겠네요. 자, 뭐 하기 위해서요? To find solutions to their problems. 어, 뭐뭐 하기 위해서로 쓰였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해답을 찾기 위해서. 어떤 거요? 그들의, 그것들의 문제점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어, 자연을 사용하거나 또는 모방하기까지도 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Leonardo da Vinci fourteen fifty-two to fifteen nineteen was one such person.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아주 유명한 이제 천재가 있죠. 자, 그 사람이 그러한 사람이었다. 한 사람이었다. 자, 그러한 하나의 사람이었다. 이 말이겠습니다. He wondered how birds could fly. 어, 우리 중요하게 했던 문법 또 나왔습니다. 뭡니까? 의주동 기억하시랬어요. 의주동, 의주동시를 기억하세요. 자, 무슨 말이었습니까? 어, 이제 어떻게 새가 나를 수가 있을까라는 의문문이었겠지만, 음, 아이고, 잠시만요. 의문문이었겠지만, 어, 여기서는 wonder, 동사의 뭐로 쓰였나요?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자, he wondered, 그는 이상하게 여긴다, 궁금하게 여겼다. 자, 이 전체가 wonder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의주동, 자, 의, 주, 동이 되는 거죠. 어떻게 새들이 날 수 있는지를 궁금하게 여겼다. 네, he closed, he closely watched birds, made notes, and drew pictures of them. 어, 자, and가 연결하는 거, 네, 보여야 되겠죠? 어떤 거요? 네, 앞에 있는 watch. 그 다음에 made and drew. 이렇게 동사 세 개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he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되겠죠? 자, close니까 아주 자세하게, 면밀하게 watched birds, 새를 관찰했고요. 그 다음에 그 관찰해서 made notes, 기록을 했고요. And drew pictures of them. 어, birds를 말하겠죠? 자, 그것들의 그림을 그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draw의 과거형이죠. So even though his invention was not successful, he imitated a bird's wings to try to make a flying machine. 자, even though 접속사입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그의 발명이 was not successful. 그의 발명이 성공적인 아닐지라도, 자, 성공을 하지 못했죠. 어, 요렇게만, 그러니까 새처럼 날고 싶은 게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 정말 오랜 꿈이었는데 사실 성공은 하지 못했어요. 성공은 하지 못했을지라도 he imitated a bird's wings. 자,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imitated, 모방을 했죠. 무엇을요? A bird's wings. 새의 날개를 모방했습니다. To try to make a flying machine. 자, 나르는 기계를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것을 하도록 노력하기, 시도하기 위해서. 그러나요? 자, try는 뭐뭐 해보려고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그죠? 뭐 해보려고요? 만들어 보려고. 자, 나르는 기계를 만들어 보려고 새의 날개를 모방을 했다. 어, 우리 교과서에서도 조금 나오는데요. 어, 그 새를, 새의 날개를 정말로 자세히 모방을 해서 어, 이제 뭐 깃털 같은 것도 아주 자세하게 보고요. 그다음에 새가 날 적에 이제 그 기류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까지 자세히 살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난 어떻게 새가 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던 거죠. 그런 것들을 모두 다 기록을 해 놨었다고 합니다. Since then, 그, 그 이후로. 자, 그러니까 이 다빈치가 이렇게 한 이후로 이 말이겠죠. Since는 뭐뭐 이후로 어, 우리 현재 완료 형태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겁니다. 자, more and more people have successfully imitated the surprising abilities of nature's genius. More and more입니다. 자, 그냥 more people 하면은 많은 사람들인데 more and more 하면 점점 더 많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자, successfully는 중간에 이제 그 부사로 끼어들었는데요. 자, 요렇게 have imitated가 이제 시제를 나타내는 거죠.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have 다음에 과거 분사가 왔으니까요. 어, 자, 모방을 해왔다. 무엇을요? The surprising abilities. 놀라운, surprising은 놀라운, ability, 능력이죠. 자, y로 끝났는데 y를 i로 고치고 es 붙였습니다. 놀라운 능력. 자, 어떤 거에? 자연 속 천재들의 놀라운 능력. 그죠? 어, 자연 속 천재, 뭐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네, 사실 뭐 새가 나르는 것 자체가 인간이 보기에는 너무나 놀라운 거고요. 뭐 자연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놀라운 것들이겠죠. 이제 인간들이 보기에는. 자, 그런 놀라운 능력을 모방해 왔다. 자, 우리 현재 완료를 쓴 거는 어, 과거에서부터, 그죠? 과거가 있으면 그때부터 지금 현재까지 계속 이 모방하는 행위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도 현재 완료가 딱 어울립니다. Let's explore some of them. 자, 뭐 하자 이거죠. Explore, 탐험하자. Some of them, 그것들 중에 몇몇을 탐험, 다 볼 수는 없으니까요. 그것들 중에 몇 가지, some을 몇 가지를 explore, 탐험해보자. Them은 뭘 말하겠습니까? 네, 여기 위에 있는 놀라운 능력들을 말하겠습니다. 그 놀라운 능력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탐험을 해보자 그랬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서론격이 되겠다. 그죠? 네, 보고 자세하게 뒤에 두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